오늘 함께 살펴볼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삼 장 칠 절입니다. 빌립보서 삼 장 칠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나 나에게 유익하던 것은 무엇이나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손실로 여겼느니라. 실로 모든 것을 손실로 여김은 그리스도 예수 나의 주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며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그것들을 오히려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기 위함이요 또 그 안에서 발견되고자 함이니 나의 의는 율법에서 나온 것이 아니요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나온 것이니 곧 믿음에 의해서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의라. 하나님의 의 가운데 하나님의 의 가운데 발견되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오직 하나님의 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자신의 어떠한 노력이나 공로나 자신의 의를 더러운 걸레로 알고 있기에 눈곱만큼도 자신의 의를 신뢰하거나 의지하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의로, 우리가 의로운 것은 내가 무엇을 행했거나 또 내가 얼마나 깨끗하느냐 이런 것에 달려있지 않고 하나님께로부터 나셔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와 거룩함과 구속이 되시는 내 안에 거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믿음을 통하여 하나님의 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소유하였기에 의롭습니다. 구원받을 때에도 또 구원받은 이후에도 우리의 의로움은 영원히 변치 않습니다. 그렇다면 구원받은 이후에 그리스도인의 삶에 있어서는 어떠합니까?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얻고 또 영원히 변치 않을 그리스도의 의로운 신분에 대해서가 아니라 그리스도인의 의로운 행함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구원받은 이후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행하는 그 많은 섬김과 순종들이 자신의 의 가운데 있는지 아니면 하나님의 의 가운데 있는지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쩌면 구원받을 때는 당연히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만을 의지해야 하고 그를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는다는 것을 잘 알고 있으면서도 막상 구원받은 이후에는 나 자신의 노력이나 나 자신의 공로를 신뢰하고 있지는 않은지 모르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심판석에서 상가 유업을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모든 일들을 신실하게 잘 감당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께서 맡겨주신 그 일을 감당함에서 있어서 자칫 나 자신의 뜻이나 자의적인 노력으로 그 일을 성취하고자 하지는 않는지 잘 분별하고 돌아봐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들을 행함에 있어 그 행하는 그 모든 것들이 자칫 하나님의 의 가운데 발견되지 않고 나 자신의 의 가운데 발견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러한 것들은 나무나 짚이나 그루터기로 지어진 것이기에 그리스도의 심판석에서 다 불타버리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의 섬김과 순종이 하나님의 의 가운데 발견하지 못하기 때문에, 발견되지 못하기 때문에 불타버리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살펴볼 이 본문은 하나님의 의 가운데 발견되는 그리스도인의 삶에 관한 말씀입니다. 본문 말씀을 통해 구원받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감에 있어서 우리가 행하는 모든 믿음과 행함들이 하나님의 의 가운데 발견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무엇이라고 권고하시는지 오늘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어, 자신을 신뢰하는 모든 것을 잃어버릴 때 비로소 하나님의 의 가운데 발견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의 가운데 발견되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위해서는 첫 번째로 나에게 유익하던 것은 무엇이나 다 손실로 여겨야 합니다. 칠 절입니다. 나에게 유익하던 것은 무엇이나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손실로 여겼느니라. 실로 모든 것을 손실로 여김은 그리스도 예수 나의 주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며, 바울은 칠 절에서 자신에게 유익하던 것은 무엇이나 다 손실로 여겼다고 말합니다. 자신에게 해가 되는 것을 손실로 여기는 것은 당연할 것입니다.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현락과 연락과 혐오스러운 우상숭배와 같은 지난날의 생활로도 충분한 우리의 지난 옛 행실이나 또 자신의 해가 되는 것은 당연히 당연히 손실로 여겨야 하겠죠. 하지만 여기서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것은 우리에게 해가 되는 것이나 또 이전에 옛 죄된 행실을 손실로 여긴다고 말하지 않고 자신에게 유익하던 것은 무엇이나 다 손실로 여겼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선 바울에게 있어 자신에게 유익하던 것은 무엇인가 보면 본문 삼 장 사 절 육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나도 육신을 신뢰할 만하니 만일 누군가가 육신을 신뢰할 만한 것이 있다고 생각한다면 나는 더욱 그러하니라. 나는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았고 이스라엘인이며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에 의하면 바리새인이라. 열성으로 말한다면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 말한다면 흠이 없음이라. 할례받은 민족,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과 하나님의 하나님을 섬김과 또 약속들을 가진 민족, 구원의 근간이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민족이라는 자신의 신분과 그 자부심이 있었겠죠. 그 중에서도 성별주의자 바리새인으로서 누구보다도 성별된 삶을 살았다라고 어, 스스로 자부하는 자신의 그 탁월함들, 또 조상들의 정통을 지키는 데 있어서는 누구보다 열성을 내고 나무에 달린 자는 저주받은 자인데 그런 자를 하나님이라고, 하나님이라고 주장하는 저 저주받을 교회를 철저히 박해함으로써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고 믿었던 그 자신의 열성, 그리고 율법에 대해서는 흠이 없다고 자신하던 자신의 의. 바울은 이러한 신분에 대한 자부심이나 자의적인 열성, 자신의 의와 같은 자신에게 유익하던 것은 무엇이나 다 손실로 여겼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유익하던 것 중에 한두 가지 정도가 아니라 유익하던 것은 무엇이나 다, 무엇이나 다 손실로 여겼다고 말합니다. 왜, 왜입니까? 왜 바울은 자신에게 유익하던 것을 무엇이나 다 손실로 여겼겠습니까? 예, 이런 것들은 육신을 신뢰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육신을 신뢰하는 것은 곧 주님을 신뢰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기 때문이죠. 어, 나도 육신을 신뢰할 만하니 만일 누군가가 육신을 신뢰할 만한 것이 있다고 생각한다면 나는 더욱 그러하니라. 나의 신분이나 위치, 나의 지식이나 어떤 경험들, 또 나의 지혜와 능력, 자의적인 노력, 자의적인 열성, 이러한 것들은 온전히 주님만을 신뢰하고 의지하지 못하게 합니다. 오히려 나를 신뢰하게 하고 육신을 신뢰하게 하고 나의 재능이나 나의 열성을 신뢰하게 합니다. 이러한 것들은 우리가 열심히 하나님을 섬기고 또 하나님께 순종하면서도 불구하고 오히려 자기 만족이나 자아실현과 같은 자기 사랑이 동기가 돼서 우리의 그러한 노력과 열성이 하나님의 의 가운데 있지 못하게 합니다. 이러한 것들은 자신에겐 유익해 보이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고 따르는 데 있어서는 유익이 아니라 오히려 손해가 되고 손실이 되고 또 방해가 되는 것입니다. 깨어 있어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또 순종함에 있어서 언제나 항상 그 동기와 목적이 무엇인지 잘 살펴서 우리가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분별하고 그 다음 나아가서 기뻐하시는 뜻을 또 분별하고 더 나아가서 온전한 뜻을 잘 분별해서 그 뜻이 무엇인가 또 입증해야 하겠습니다. 그렇게 바울은 자신의 육신을 신뢰하는 것들, 즉 주님만을 신뢰하여 온전히 주님께만 의지하도록 하지 못하게 방해하는 그런 모든 것들을 다 무엇이나 손실로 여겼습니다. 또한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에 자신에게 유익하던 모든 것을 손실로 여겼다고 말합니다. 팔 절입니다. 실로 모든 것을 손실로 여김은 그리스도 예수 나의 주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며, 바울은 자신에게 유익하던 모든 것을 손실로 여기는 것이 바로 가장 고상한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을 얻는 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육신을 신뢰하게 하는 것을 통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아는 지식을 통해서 올바르게 그분께 의지하고 그분을 섬기고 그분을 따르는 가운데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고자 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나의 주를 아는 지식이란 무엇입니까? 제가 어, 이 말로 모든 것을 단언할 수는 없을 겁니다. 너무나 깊고 너무나 너무나 고상한 지식이기 때문이죠. 그러나 제가 나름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누구인가? 그분은 어떤 분이고 어떤 성품을 지녔는가? 그분의 마음과 그분의 뜻과 그분의 계획은, 또 그분의 은혜와 그분의 자비는, 그분의 사랑과 그분의 희생은 얼마나 크고 위대한지, 보잘것없는 나를 향한 그분의 뜻과 또 그분의 사랑은 어떠한지, 뭐 이러한 모든 것들을 아는 것이죠. 이처럼 그리스도 예수 나의 주를 아는 지식이란 창조주요, 심판주요, 구세주요, 또 만유의 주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알고 또 그분의 뜻을 알고 그분에 대한 모든 것을 아는 것일 것입니다. 당연히 이러한 지식은 단순한 머리로 안다라는 지식적인 지식을 의미하지는 않을 겁니다. 주님께 헌신하고 순종하는 가운데 또 그분과 교제하고 동행하는 가운데 인격적으로 또 실제적이고 경험적으로 그분을 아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렇기에 이 지식은 오직 그분께 헌신하여 그분과 친밀히 교제하고 동행하는 때만 얻을 수 있는 고상한 지식입니다. 그렇기에 이 지식은 참으로 참으로 고상한 지식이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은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서 지식 안에서 그렇게 자라가야만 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나의 주를 아는 지식, 그 고상한 지식을 얻고자 한다면, 즉 그분과 올바르게 친밀하게 교제하며 동행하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자신에게 유익하던 것은 무엇이나 다 손실이라고 여기며 주님께 그 고백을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자신을 신뢰하는 모든 것을 잃어버릴 때 비로소 하나님의 의 가운데 발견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의를 하나님의 의 가운데 발견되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두 번째로 나에게 유익하던 무엇이나 유익하던 것은 무엇이나 모든 것을 다 실제로 잃어버려야 합니다. 팔 절입니다. 실로 모든 것을 손실로 여김은 그리스도 예수 나의 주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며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그것들을 오히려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기 위함이요 또 그 안에서 발견되고자 함이니 나의 의는 율법에서 나온 것이 아니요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나온 것이니 곧 믿음에 의해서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의라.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는 데 있어서 방해가 되는 것들, 즉 자신의 육신을 신뢰하게 하는 것들, 자신에게 유익하던 모든 것들을 다 손실로 여긴다고 말하고 또 이 본문에서는 더 나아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이 모든 것을 실제로 다 잃어버렸고 심지어는 그것들을 손실 정도가 아니라 배설물로, 배설물로 여겼다고 말합니다. 참고로 여기 배설물은 영어 킹제임스 성경에 딩입니다. 어, 미국식 발음으로는요, 떵 이렇게 되고 영국식 발음으로는 똥입니다. 예. 소나 말 같은 큰 동물의 똥을 어, 배설물 여기서 덩이라고 합니다. 예. 그리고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또 배설물을 여긴 그 이유는 그리스도를 얻고 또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되고자 함인데 어떻게 발견되고자 하는가 하면 나의 공로에 기인한, 즉 율법에서 나온 나의 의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나온 하나님의 의 가운데 발견되고자 함이라고 말합니다. 즉 구원받은 이후에 그리스도인으로서 행하는 그 모든 것들이 나의 공로나 나의 의에 기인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순종함으로써 하나님의 의 가운데 발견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서두에서 살펴봤듯이 그리스도인은 오직 하나님의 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영원히 의롭습니다. 우리가 의롭다는 것은 어쩌면 우리의 신분과도 같을 것입니다. 다만 오늘 이 시간 말하고자 하는 것은 그리스도인의 의로운 신분에 대해서가 아니라 그리스도인의 섬김과 순종들이 다 하나님의 의 가운데 있는 의로운 행위인가 우리가 살펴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구 절입니다. 또 그 안에서 발견되고자 함이니 나의 의는 율법에서 나온 것이 아니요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나온 것이니 곧 믿음에 의해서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의라. 구원받은 이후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행하는 그 모든 믿음과 행함들이 육신이 동기가 되고 자의적인 열성과 자의적인 노력으로 행함으로써 그것이 나의 의 가운데서 발견되는지 아니면 하나님의 사랑이 동기가 되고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믿고 신뢰하고 의지하여 행함으로써 하나님의 의 가운데서 발견되는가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이 예수 그리스도를 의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말미암아 오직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고 또 영원히 의롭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막상 구원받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면서 또 하나님을 섬기고 순종하는 가운데 여전히 자신의 육신을 신뢰하고 자랑하고 기뻐합니다. 또 자의적인 노력이나 자의적인 열성으로 자기 공로를 하나님 앞에 내보임으로써 스스로 위안을 얻기도 하고 스스로 만족하기도 합니다. 아마 이것은 인류에게 뿌리 깊게 박혀있는 종교심일 것입니다. 구원받은 이후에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감에 있어서 혹시 나 자신을 신뢰하고 또 나 자신의 뜻이나 자신의 노력을 신뢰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것은 마귀의 대표적인 공격입니다. 자신의 뜻이나 자신의 노력으로 스스로 성취해보라고 부추기는 것, 이것은 마귀의 대표적인 속임수입니다. 마태복음 사 장에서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이 돌들에게 명하여 빵이 되게 하라고 마귀가 사십 일을 금식하신 예수님을 공격했던 바로 그 공격이고요. 또 창세기에서 이브를 미혹했던 그 공격입니다. 우리가 깨어있지 못하다면 참으로 쉽게 속아 넘어가는 속임수이기도 합니다. 이것은 성경의 많은 권고들이나 명령들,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러한 모든 일들은 다 선하고 좋은 일들이니까 더 이상 굳이 하나님께 하나님의 뜻을 물으려고 하지 말고 또 굳이 하나님을 의지하려고 하지 말고 내 자신의 힘으로 자신의 능력으로 스스로 잘 열심히 해보라는 것입니다. 너에게는 재능도 있고 지혜도 있고 열성도 있고 지식도 경험도 많으니 능력이 충분하니 스스로 스스로 멋지게 해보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이것은 내 안에 거하시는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통해서 행하지 않고 나 스스로 행하게 하려는 고도의 계략입니다. 물론 이것과 반대면에 있는 또 다른 마귀의 대표적인 공격, 하나님께서 다 알아서 할 테니 하나님께 다 맡기고 너는 아무것도 하려고 하지 말라는 또 다른 이 속임수에도 속아서는 안 되겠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주님께서 맡겨주신 일을 신실히 잘 감당해야 합니다. 모든 성경 말씀은 그 말씀을 믿음과 실행에 있어 최종 권위로 믿고 여기며 순종해야 합니다. 그러나 반드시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을 통해서 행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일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도 반드시 하나님을 통해서 행해야 합니다. 나 자신의 것들, 육신적인 것들, 육신을 신뢰하는 것들을 신뢰하지 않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을 신뢰하여 주님께서 나를 통해 일하시도록 나를 내어드려야 합니다. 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따라 행해야 합니다. 그분을 알고 그분을 사랑하고 그분을 의지하여 그분의 지혜와 능력으로 그분의 뜻을 행해야 하겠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신뢰하여 믿음으로 나를 내어드렸을 뿐이고 주님께서는 나를 통해 일하셨지만 그것을 마치 우리가 일한 것처럼 우리의 공로로 인정해 주시며 상과 유업과 칭찬을 주시는 것이죠. 우리는 주님을 통해서 일해야 하고 주님께서는 그러한 우리를 통해서 일하십니다. 내가 지혜로워지고 거룩해지고 완벽해지는 것, 그것은 우리의 성장이 아닐 것입니다. 지혜가 충만하고 아름다움이 완벽했던 자 하면 떠오르는 자가 있지 않습니까? 예, 루시퍼입니다. 기름 부음 받은 덮는 그룹으로 죄악이 발견되기까지 지혜가 충만하고 완벽했던 자입니다. 하지만 루시퍼는, 루시퍼는 자신의 아름다움으로 인하여 오히려 마음이 높아지고 지혜가 변질되어서 사탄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우리가 거룩해지고 지혜로워지고 완벽해진다는 것은 참으로 위험한 발상일 것입니다. 하나님 없이 내가 지혜롭고자 하는 것, 하나님 없이 내가 거룩해지고자 하는 것, 하나님 없이 내가 높아지고자 하는 것, 하나님 없이 내가 완벽해지고자 하는 것, 그것이 바로 교만이고 죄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충만하심에 장성한 분량에 이르도록 자라야 합니다. 그것은 내가 예수 그리스도만큼 거룩해지고 지혜로워지고 완벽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는 더 철저히 자신을 부인하고 낮아지고 비워져야 할 것입니다. 그때 주님께서 우리 안에 충만히 거하시며 우리를 인도하시며 주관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지혜와 의와 거룩함과 구속이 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충만하시고 우리는 주님의 그 충만하신 가운데 우리의 분량이 점점 자라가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자신을 신뢰하게 하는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기고 또 실제로 잃어버릴 때 비로소 나의 뜻이 아니라 주님의 뜻을 따라, 나의 지혜와 능력이 아니라 주님의 능력으로, 또 나의 자의적인 노력이 아니라 주님께서 나를 통해 역사하심으로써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고 따르면서 우리의 섬김과 모든 행함들이 하나님의 의 가운데 발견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예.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고 또 하나님의 의 가운데서 발견되는 삶을 살아가고자 자신에게 유익하던 것은 무엇이나 다 손실로 여기고 또 나아가 그 모든 것을 실제로 잃어버렸다고 고백합니다. 나의 신분이나 나의 위치, 나의 지식이나 경험들, 나의 지혜와 능력들, 자의적인 노력이나 자의적인 열성들, 이러한 것들은 자신에게는 유익해 보이는 것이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고 따르는 데 있어서는 유익이 아니라 오히려 방해가 되고 손실이 됩니다. 그러한 것들은 우리가 하나님을 열심히 섬기고 열심히 순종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그러한 노력들이 하나님의 의 가운데 있지 못하게 하고 오히려 우리 자신의 의 가운데 있게 합니다. 그래서 마침내 그리스도의 심판석에서 다 불타버리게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자신을 신뢰하게 하는 모든 것들, 즉 나에게 유익하던 모든 것을 다 손실로 여기고 또 그 모든 것을 실제로 잃어버려야 합니다. 그럼으로써 우리는 자신을 신뢰하거나 자의적인 동기에 기인하지 않고 주님만을 신뢰하고 의지하며 그분을 섬기고 따르는 가운데 가장 고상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갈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의 모든 행함들이 나의 의 가운데 있지 않고 하나님의 의 가운데 발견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 자신에게 유익하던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께서 여러분 자신을 신뢰하게 하는 것은 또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그 모든 것을 다 손실로 여기고 또 실제로 다 잃어버리는 결단과 순종을 통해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며 그분을 아는 지식 안에서 자라가시기 바랍니다. 또 여러분의 모든 섬김과 순종과 그 하나님을 향한 열성들이 하나도 불타버리지 않고 모두 다 하나님의 의 가운데 발견되는 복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